안녕하세요. 공인의 아나운서입니다. 대한민국이 살기 좋고 또 치안이 좋다고 하더라도 불안한 일들은 일어납니다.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를 만나신다면 언제 어디서나 감시를 통해 안전과 자산을 지키며 쾌적한 일상까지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런 CCTV의 설치는 어렵고 복잡하다고요? 비싼 설치 비용과 할부금 때문에 걱정되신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아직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를 못 만나셨기 때문입니다. 매우 쉽고 빠르며 간편한 설치가 가능한 CCTV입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장거리 무선 CCTV이기 때문이죠. 전원만 연결하면 설치 비용은 0원, 편리한 시스템 설정과 유지 보수 비용은 뚝 떨어지고 반경거리 200m까지 장거리 무선으로 연결되는 토브넷 CCTV는 심지어 본인이 직접 설치까지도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무선 CCTV보다 좋은 품질과 편리한 설치, 그런데도 가격은 오히려 부담 없는 뚝 떨어진 착한 가격. 이것이 바로 진정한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의 경쟁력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토브넷 장거리 CCTV 설치 사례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일상에 꼭 필요한 CCTV. 먼저 농작물 절도 피해가 있던 농장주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를 설치하고 마음 놓고 잠잡니다. 설치 비용도 싸고 제가 직접 관리하고 운영할 정도니까 너무 신기하고 너무 좋습니다.
우리들의 일상에 CCTV가 필요한 공간은 정말 많습니다. 지금 당장 그 필요성이 절실하지만 아직 설치를 하지 못하셨다면, 혹은 어떤 제품을 설치해야 되나 이렇게 망설이고 계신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쉽고 빠르고 간편한 토브넷 장거리 무선 CCTV를 만나시면 됩니다.
저희 토브넷 무선 장거리 CCTV의 특징은 반경 200m 이내에서는 무선으로 연결이 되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공사가 어려운 비닐하우스, 축사, 펜션, 격오지 등에서 누구든지 쉽게 설치해서 사용할 수가 있으며, 특히 필요할 때 내가 직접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 큰 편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